오늘 여기 메테오라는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기 커피 있다. 커피 사러 왔어요. 어. Excuse me? Did you understand we ordered two Americano and two percent milk on the side, right?
Yes, yes.
Yeah. Ah, okay.
Don't worry.
<laughs> 여기 옆집에 와서 빵을 사서 음, 커피를 마시면 된다고 하네요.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기랑, 어, 이거는 파이인가? 밀크 파이, 치즈 파이. This one is. Excuse me.
Yes.
Can I get one cheese pie?
Yes.
And this one?
Okay.
Okay, I wanna buy everything. <laughs>
맞아.
방금 나왔어?
응. 열 시에 출발하면은 열한 시, 열두 시, 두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부지런히 달려야 되겠네. 오늘의 여유는 이게 마지막이다.
오케이. 음, 일단 커피부터 한 모금 해보지. 그리스 와서 제가 제일 행복한 게 맛있는 커피. 어디 가나 커피가 맛있더라고요. 근데 사이즈를 안 물어봐요. 여기는 사이즈가 없어요. 커피 진짜 아메리카노 요만큼죠. 나 빵 너무 많이 샀나? 이것도 거기 빵들이 다 맛있어 보여갖고 이거는 치즈파인데 제일 인기가 있나 봐. 딱 두 개 남았는 거 내가 한 조각 갖고 왔어. 치즈파. 저희는 이제 여기서 커피 마시고 아테네 airport로 갑니다. 아테네 airport까지는 한 다섯 시간 정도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비행기를 타고 드디어 산토리니로 갈 것입니다. 제가 제일 가고 싶어 하던 산토리니로 드디어 오늘 갑니다. 이 커피가 어, 양이 부족해요. 테이크아웃 하나 해서 가자.
완전히 한국의 옛날에 다방커피 <laughs> 그 사이즈다요. 여기도 좋아 보여. 여기서 열심히 바르세요.
얼굴에, 얼굴에도 좀 발라야 되겠다. 까치가 바른.
메테오라 안녕. 아, 메테오라 약간 좀 미련이 남네. 아, 십 년 후에 여기 오면 자기 나이가 어, 할배가 돼서 오겠다.
할배라니 인생 육십부터인데 이제 열 살이지 그러면은.
아, 그래. 어쨌든 할배야.
응?
할배. 그리스는 커피는 맛있는데 불만이 딱 하나 있어. 사이즈를 선택을 할 수가 없어. 딱 요만한 거. 아까도 한 잔이 아쉬워서 테이크아웃 한 잔 더 해왔는데 음, 너무 작아요. 그리고 캐나다의 커피 small 사이즈보다 작습니다.
옛날에 한국 다방 커피 사이즈야.
그렇게 맞아. 다섯 시간 열심히 달려갑니다.
여기 얼마인데? This ninety-five? ninety-five. Only the Yes, yes. Yeah.
캐나다에서는 우리가 넣는데, 음, 여기 이거 좋네.
얼마냐 받으려나.
어, 여기는 반야.
Hello.
아, 일 점 팔 유로.
일 점. Thank you.
Thank you. 아, 고속도로 양쪽 옆에 꽃이 있고 너무 예쁘네. 어머, 지붕이 있어.
그러니까 그늘에 들려고 내가 저 안 주고.
너무 좋다.
어? 저 안 어디?
이 사람들 뭐야? 얘네들.
몰라. 아, 이거 가리려고 와이퍼 가리라고.
아,
자리가 없는데. 저기 있다 여기.
여기도 특이한 풍경이네. 와이퍼 가려고. 그리스 고속도로 휴게소다운 휴게소가 처음 들어와 봅니다. 어, 괜찮네. 어, 맛있는 거. 요거랑 다 맛있어 보인다. 아메리카노. Too much coffee today. 와. 오늘 커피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정말? 좋아하는 치즈가 듬뿍 들었어. 우와.
삶은 계란. 집에서 날마다 아침에 챙겨 먹던 삶은 계란. 배 터진다. 나 오늘 저녁 못 먹겠어. 그치? 오늘 아침에 못 먹었네? 오케이.
아, 어디냐, 여기나.
이 점 팔 유로.
이 점 팔.
아, 야. 비행기를 타면 되겠네. 아테네를 떠나는 사람도 많아요. 산토리니 가는 국내선 비행기 타러 갑니다. 여기 실내 색상이 노란 게 이쁘네.
Ladies and gentlemen, this time.
산토리니 도착했어요. 픽업 나오는 사람들. 우리는 마중 나온 사람도 없고 픽업 나올 사람도 없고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일곱 시 정도 일어나네. 선셋하고.
했는데?
응.
여기가 피라 마을. 오늘 여기 피라 마을 공항 근처에서 일 박을 하고 내일 이야 마을, 그 아름답고 예쁜 이야 마을로 가서 이제 이 박을 더 할 겁니다. 음, 바닷가 마을이라서 그런지 저녁 되니까 바람이 불고 좀 춥습니다. 아테네에서 계속 더웠는데 좀 생소하네요. 간단하게 샐러드 먹고 싶어요. 배가 안 고프니까 왜 이렇게 배가 안 고프지? 시원하게 따라 보세요.
젓가락이 없으니까 뼈 발라먹기도 힘들겠다. 맛있게 저녁을 먹고 이제 호텔에 들어가서 쉬어야겠습니다. 내일 봬요.